안녕하세요, 빅마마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 스마트 키드를 소개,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왔어요. 구성은 아이스 스마트 사백오십 밀리리터 네 개, 일 점 일 리터 두 개, 일 리터 두 개, 이 점 오 리터 하나, 아이스 물병 핑크색, 블루색 각각 하나씩, 그리고 보냉대, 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냉장실이나 냉동실 다 사용 가능하고요. 내용물이 한눈에 볼 수 있는 반투명 재질이라 물건 찾기도 너무 좋아요. 통 바닥에는 바람길이 통하는 길이 있어서 많이 쌓아도 걱정이 없고 열고 닫기가 편해서 열고 닫기가 편해요. 그리고 뚜껑에, 어, 홈이 있어서 물건을 많이 쌓아도 미끄러서, 미끄러지지 않아요. 가격은 합계가 이 구성 전부 다 해서 합계가 삼십일만 원인데 할인하면 십육만 육천 원이에요. 거기에 멤버 가입하시면 멤버 가격으로 십사만 구천 원에 드려요. 그리고 쓰다 보면 모자라거든요. 모자라는 건 개별 구매가 가능하니까 많이 참고하시고 애용해주세요.